저기 초록초록한 거 다 토종 배추예요. 내려가 볼게요. 예. 요때 딱 잘라다가, 야, 겉절이 해 먹으면 맛있죠. 내겐 찾길이에요. 이거는 내연의 토종 배추 씨앗 받 어, 이거를 제가 높이 뿌렸나 보다. 이렇게 높게 있네요. 여기 철망인데까지. 그 내연의 초록, 초록 배추, 토종 배추. 어, 여기는 커요. 이게, 이게, 어, 이까지 나오네, 이까지 나온다. 그래요. 이쪽 나오고, 이거 수멍. 수멍. 우리 여기 올 때가 제일 무서웠어요. 어릴 때는. 여기가 캄캄해서. 어, 여기 이 밑에까지 뿌린 게 다 나네. 어, 예쁘다, 예쁘다. 그래, 그래, 그래. 내가, 아, 저 위에도 뿌릴 걸 그랬나 보다. 씨앗 다 없앴는데. 여기는 이렇게 지금 뿌렸어요. 아니, 뿌리는데 바로 길 옆에는 또 차 다니고 한다고 약간 언덕 위에 요렇게, 요렇게 보이죠? 요렇게 뿌려놨어요. 뿌리고 저쪽도 볼게요. 요렇게 건너가서 여기도 저까지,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여기 보이죠? 예초기 한 거예요. 아이고, 그래서 쪽파형 예초기 잘한다. 이때는 그죠? 제가 이렇게 한 게 그래도 표시나네, 그죠? 중간에 거 여기 내일 밤에 하고 모레 비 온다니까. 아, 얘 소리쟁이 얘는 다음에 다 잘라줘야 되겠다. 이거 이거 얘는 한번 나면 계속 나잖아요. 그, 여기는 아예 꽃동산이 될 거예요. 아, 이쪽에 그늘진다고 앉았는데 여기 다 뿌렸어요. 저 위에까지. 그럼 여기가 전체적으로 예쁠 거예요. 꽃이. 여기 다 올라오면은 노랗게 기차 타고 가시는 분들 예쁜 꽃 볼 것 같아요. 보고 또 이쪽 중간에 골진 거. 야, 이 줄 깜짝 놀랐잖아. 뱀인 줄 알았잖아. 나 뱀이가, 뱀이가 제일 무서운 사람이야. 해갖고 많이 뿌렸어요. 가 있는 곳이에요. 정충사는 이순신 장군이 뭐 어찌됐든 감옥에 투옥됐을 때 정강공 정탁 대감님이 이제 뭐, 저, 그러니까 그분이 선조 임금님한테 상소문을 넣었죠. 풀어줘야 된다고. 풀어줘야 된다고. 저 내용을 <laughs> 다 못 외워요. 그 아래도 없었는데 또 누가 이렇게 보냈네. 아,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이거. 여기다 다 했어요. 이렇게 뿌려놨는데, 아, 또 쓰레기를 주워야 되겠네. 아, 정말 쓰레기 버린 사람 나쁜 사람이다. 여기 공사한 데는 많이 나, 이제 여기는 많이 뿌렸거든요. 이제 여기는 완전히 밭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많이 뿌렸으니까. 네, 여기서 내년에는 토종배추 씨앗을 많이 수확.